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결국 사도들은 다시 잡혀갑니다. 그리고 그 공회 앞에 다시 서서 대제사장의 이제 이야기를 듣죠. 이 대제사장은 사도들에게 매우 화가 난 상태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예수의 이름을 가르치지 말라고 분명히 엄격하게 명령하였는데 너희는 너희 가르침으로 예루살렘을 가득 채웠고 또 그 사람의 죽음, 즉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죽음을 기어이 우리 탓으로 돌리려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대제사장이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이야기를 하니 베드로와 사도들은 이어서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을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변화된 삶과 죄 용서의 선물을 주시려고, 즉 이제 구원이죠. 구원을 주시려고 예수를 왕과 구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오른편 높은 곳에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분께 순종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그 성령, 그 성령께서도 이 모든 일을 확증해 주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도들이 복음을 전했던 당시의 상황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신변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도들은 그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분명히 위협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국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가서 신문을 받을 때에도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선 매우 당혹스러운 일이죠.
어떻게 보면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처형을 받았던, 십자가형을 받았던 예수님처럼 그 사도들도 동일하게 그러한 핍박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계속적으로 전달되어졌습니다. 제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서 계속 소름 돋았던 그런 부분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혀 죽으신 것도 인류를 구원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사도들을 통해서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도들을 통해서 세계 곳곳으로 복음을 흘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그 어떠한 위협 속에서도 공격 속에서도 복음을 계속 전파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그들의 신변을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의 삶을 보면 늘 불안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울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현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복음을 계속적으로 전할 수 있었던 것은요, 그들 안에, 아니요, 그들 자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전하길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에게 타협의 손길을 내밀기도 할 것입니다. 때론 사도들이 받았던 것처럼 위협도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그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당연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향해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길 축원합니다. 샬롬.